네, 안녕하세요. 천안문화도시센터의 김태명 주임.
정답인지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또 찾아왔네요, 저희가. <laughs> 오늘은 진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많이 연락 주시는 그분이십니다.
네, 아마 많이들 이제 시민분들도 보셨을 것 같은데 정말 바쁘신 분이에요.
그쵸?
오늘도 휴가신데 또 이렇게 어렵게 모셔왔습니다.
네. 네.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휴가 중인 네, 문화독립 상상플랜 거버넌스 담당자 안병준 주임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어, 반갑습니다.
네.
네.
What's up, 준?
아, 왔었냐?
<laughs>
네, 처음 보시는 분들께서는 조금 이게 당황스러우실 수 있는데 그 유튜브에 빵빵이랑 옥지가 있다면 천안문화도시에는 쭈니랑 명희가 <laughs> 있습니다. 오늘 인터뷰가 어떻게 될지 좀 긴장되긴 하는데 진행을 해볼게요. 네, 요즘 바쁘시죠, 쭈? <laughs>
네, 이제 분명 제 계획에는 연초에 분명 한 시월쯤 되면은 좀 한가해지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뭐 십이월까지 아마 쉴 틈이 없이 달려갈 것 같아요.
음,
네, 그래도 뭐 오늘 이왕 이렇게 찍는 거 열심히 재밌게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마음가짐이 너무 좋습니다. 이제 문화독립 상상플랜에 대한 사업 소개 이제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사업 소개 먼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천안문화도시 문화독립 상상플랜은 이제 흔히 말하는 거버넌스 관련된 사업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민 중심의 시민협의체인 문화독립회 사업, 그리고 천안시의 이제 다른 기관들, 기관들과 함께하는 천안시 유관기관 네트워크 사업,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다른 법정문화도시, 준비문화도시들과 함께하는 문화도시 협의체 사업, 이렇게 총 세 가지를 중심으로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방금 말씀해주신 거 들어보면은 세 가지의 큰 틀로 사업이 구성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크게 구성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어, 뭐 이유라기보다는 이제 저희가 아무튼 거버넌스라는 거는 이제 연대와 협력 이 중심이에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떤 그룹들이 이제 만들면 좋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가장 작은 단위인 천안의 시민들, 그 다음에 천안의 기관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국의 문화도시들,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세 개의 그룹을 이렇게 점점 크기를 키워가면서 이렇게 다른 크기의 이제 거버넌스를 위해서 이렇게 잡았고요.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자면은 이제 문화독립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천안에서 이제 활동하시는 이제 문화예술인들, 그리고 저희 사업 참여자 분들이 이제 모여가지고 하나의 조직을 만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현재는 다섯 개 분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경, 청년, 콘텐츠, 생활문화, 그리고 청년, 이렇게 다섯 개 분과의 활동을 진행하고 있고, 이제 뭐 현재도 계속 잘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천안시 유관기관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뭐 도시재생지원센터라든지 마을공동체지원센터 등 이제 총 열세 개 기관이 함께 이제 천안시의 발전을 위해서 이제 회의도 하고 행사도 진행하고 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문화도시 협의체는 전국에 지금 스물네 개의 법정 문화도시가 있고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은 숫자에 준비하고 있는 문화도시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문화도시들과 함께 뭐 거대한 행사인 박람회 같은 것도 진행을 하고 이제 뭐 그 외에도 이제 뭐 충청권이라든지 뭐 남부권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광역형 단위로 또 계속 사업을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천안 시민이 이제 주가 돼서 운영하는 문화독립회, 그리고 천안시 유관기관, 그리고 또 이렇게 법정문화도시까지 이렇게 해서 이제 각 세 가지, 크게 세 가지 사업이 있는 것 같은데, 이 사업별로 혹시 그러면 네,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이나 이제 담당자로서 네, 그런 게 있을까요?
네. 음, 목표 같은 것들. 우선은 문화독립회 같은 경우에는 처음 만들 때부터 목표는 뚜렷했어요. 그냥 있는 조직이 아니라 정말로 이제 시민들이 문화 자주권이 실현될 수 있도록 저희의 비전처럼 이제 문화독립회에 있는 시민들이 정책을 제안하고 이제 그것을 저희가 저희 센터에서 진짜 받아들여서 이것들이 사업에 반영될 수 있게 이런 구조를 좀 만드는 게 이제 올해 목표이고요.
음, 음, 음,
이제 그걸 위해서 이제 문화독립회 이제 그 분과장분들이랑 함께 정책회의도 월에 한 번씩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두 번째로 천안시 유관기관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작년 삼월부터 올해까지 거의 일 년 반 넘게 이제 매달 만나서 회의를 진행하고 연말에는 같이 행사도 하고 뭐 교육도 같이 협업하고 했는데 이제는 조금 더 나아가서 단순한 협업이 아니라 하나의 조직처럼 보였으면 좋겠다라는 목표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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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시민들이 바라봤을 때도 쟤네는 그냥 뭐 서로 가, 가끔씩 협업하는 애들이야 이것보다는 쟤네는 다 같이 지금 천안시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구나라서 라고 이제 뭔가 하나의 협의체처럼 느껴진다면 좀 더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이제 문화도시 협의체는 사실 이제 스물네 개 문화도시와 모두 함께 갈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음.
그쵸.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 충청권 혹은 더 작게는 충남권 이런 식으로 이제 광역형 문화도시 중심으로 이제 좀 더 뭉치고 좀 더 돈독하게 네트워크를 형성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이제 내년에는 조금 더 이쪽 방향들에 초점을 맞춰서 사업을 진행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멋진 목표를 또 이렇게 가지고 이제 사업을 이제 수행하고 계신데, 어느 정도 이제 그 사업들이 진행이 되었을까요, 그러면?
우선 문화독립회는 이제 올해 삼월부터 이제 제가 이 작업들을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천천히 천천히 하나씩 하면서 이제 팔월쯤에 문화독립회 다섯 개 분과가 구성이 됐고, 이제 현재는 이제 제가 저희 센터에서 주도해서 이렇게 회의를 진행하는 게 아니라 다섯 개 분과에서 분과별로 알아서 회의도 진행하고 프로젝트도 진행하는 이제 그런 단계에 있고, 연말에는 이제 각자 한 활동들을 성과 공유도 하고 내년에 어떤 활동들을 할지 이제 계획도 세우는 이런 것들을 이제 스스로 좀 하고 있는 상태고요.
음, 음, 음,
이제 두 번째로 천안시 유관기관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매월 한 번씩 회의는 계속 진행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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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거기서 그치지 않고 올해는 이제 실무자 워크숍도 하고 이제 기관장님들끼리 모여서 이제 간담회도 하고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더 이제 협업의 이런 범위나 깊이를 좀 더 깊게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 작년과 마찬가지로 이제 올해도 연말에 이제 그 열세 개 기관의 실무자들과 사업 참여자들과 함께 이제 공동 행사, 약간 파티 개념으로 좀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문화도시 협의체는 이제 광역형 문화도시가 필요하다라는 주제로 이제 뭐 토론도 하고 강연도 하고 뭐 이제 좀 실무자들끼리 이제 이야기 나누면서 친해지기도 하고 이런 작업들을 이제 할 예정입니다.
음,
다음 질문 갈게요. 그러면 문화독립 상상플랜 사업이 그동안 거버넌스라는 키워드를 갖고 진행되고 있잖아요. 그런, 근데 이게 인터넷에 검색해보면 거버넌스라는 단어가 정의가 딱히 나와 있지는 않아요.
음.
그 담당자분께서 생각하시는 거버넌스라는 단어의 정의는 어떻게 될까요?
처음에는 저도 거버넌스가 뭔지 잘 모르는 상태로 시작을 했는데 삼월부터 이제 시민들이 모이고 이제 점점 이제 기관도 모이고 문화도시도 모이고, 처음에는 그냥 모이는 것에서 시작을 했는데 점점 뭔가 이게 협업 구조가 생기고 이게 뭔가 이제 아이디어를 주시면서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생기더라고요.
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생각했던 거버넌스는 무언가 변화를 만들어내는 시스템이다라고 이렇게 좀 생각을 지금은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음.
네.
감사합니다. 어, 굉장히 멋진 또 말씀을 이렇게 남겨주셨는데, 아까는 또 그리고 다음 질문이 또 있는데, 아까는 우리 담당자분이 이제 이 사업을 통해서 원하시는 바램을 들어봤다면, 이번에는 이 참여자들, 뭐 예를 들면 시민분들이 이 사업을 통해서 뭐 얻고자 하는 거나 뭐 바램이 있다면.
음. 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서야 조금씩 어렴풋이 느끼는 게 딱히 그렇게 엄청나게 해주는 지원이 없는데 왜 이 활동들을 하실까라고 여쭤봤더니 대부분의 분들이 이제 천안에 오래 사시거나 천안에서 앞으로 계속 거주 중, 거주하실 걸로 이제, 이제 좀 계획을 세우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이 지역에서 정말 문화가 좀 발전했으면 좋겠고 그냥 문화와 관련된 사람들이 많이 발굴해서 함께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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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래서 그걸 듣고 느낀 게, 아, 내가 조금 잘못 생각했구나 라고 들면서, 아, 정말 우리의 지원이 이제 주가 아니라 이제 그들이 정말 스스로 이 천안의 문화 발전과 이제 문화 예술인의 발굴을 위해서 이제 그런 좀 활동들을 하면은 진짜 이게 문화 독립도시 천안이 되지 않을까라고 해서 이제 그런 바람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음, 음.
네.
저희가 뭐 열정맨이라고도 부르고 막 그렇게 하는데 워낙 워커홀릭이기도 하시고 그만큼 일에 열정이 크신 분이라 이런 긴 답변도 술술 나오는 것 같은데.
거의 마무리가 돼갖고 이제 C 퀴즈 시간이 돌아왔어요. 자, 하나, 둘, 셋, C 퀴즈.
네. 이키? 아.
네, 해야죠.
아,
네.
<laughs> 그쵸.
좋습니다.
어, 정말
어차피
자,
제가 다 부끄럽네요.
답은 어차피 yes
<laughs>
오, 그럼요.
or yes였어요.
자, 그 뒤에 뽑기를 한번.
지난번부터. 네. 랜덤 질문 뽑기입니다. 저희가 미니 코너로 준비한 건데요.
어, 생각보다 여러 개가 있네요.
네, 여기서 질문을 아무렇게나 뽑아주시면 돼요.
네, 질문이 많습니다, 생각보다. 그리고 살짝 어려운 질문도 있어요.
네, 섞여.
뭐 사적인 질문도 있나요?
아,
아, 그런 건
그런 건 없죠.
그런 거 없습니다.
없고요.
예.
네, 네.
네, 개인의 가치관이 담긴
음, 네, 잠시만요.
네, 맞습니다. 네.
카메라에 보여주시고 읽어주세요.
어, 긴데요?
자, 문화 독립도시 천안에 대한 비전 안에서 시민이 각자의 방법으로 자유롭게 땡땡을 해석.
<laughs>
여기서 땡땡은
한번 보여줄까요?
네.
땡땡은 뭔가요?
여기서 땡땡은 독립입니다.
그쵸. 아까 병준 주임님께서 문화 독립이라는 키워드를 많이 말씀하셔서
음. 근데 유퀴즈에서는 상품을 주던데 혹시 여기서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마지막 질문 또 있어요.
어, 네네.
공통 질문입니다. 나에게 문화 독립이란 무엇인지.
거버넌스랑 담- 관련해서 좀 생각을 해보자면 문화 독립이란 결국 함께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이제
어,
아.
동, 독립이라는 건
이유가.
음.
혼자라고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꼭 문화 독립뿐만 아니라 이제 이렇게 좀 생각을 하다 보면은 사람이 이제 독립하고 자립하기 위해서는 사실 절대 혼자서 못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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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맞아요.
결국 누군가 함께하고 연대하고 협력을 할 때 진짜 스스로 독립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 이제 저희 문화도시에서 하는 행사들 이런 그런 사업들도 모두 제가 보기에는 이제 함께 했을 때 진짜 문화 독립이 이루어지는 것 같아서 제가 생각하는 문화 독립은 함께하는 것이다
음. 함께하는 것이다.
아, 대박.
라고 정의 내렸습니다.
하, 오늘 또 멋있는 말씀을 남겨주시고 가는 우리 병준 주임에게 박수 한 번만 줄까요? <laughs> 아, 너무
멋있었으면?
네.
멋있었었지요.
<laughs> 어, 어.
<laughs> 아, 이 그 답변도 제가 한번 외워서 나중에 한번
이야,
네.
써먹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laughs> 이제
힘들었네요.
<laughs> 즐거웠는데요?
마무리를 <laughs> 지어보도록 하고요.
<laughs> 네.
앞으로 또 많은 시민분들께 또 다양한 사업 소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마지막 인사 한번 드리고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까요?
제가 하는 건가요?
아니, 다 같이 여기.
다 같이 하면서 안녕 한번 하면서 끝낼게요.
네, 어떻게. 아, 네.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안녕.